무휴학 반수의 정의가 뭐예요? 왜 무휴학 재수가 아니고 무휴학 반수예요?
저는 원래 반수냐 재수냐를 대학교를 걸었냐 안 걸었냐로 구분해왔기 때문에 무휴학 반수면 일단은 나의 근거지는 있는 거죠.
무휴학 반수라는 게 일 학년 일 학기도 다니고 일 학년 이 학기도 다니겠다는 얘기 아니에요?
다니는 거예요. 네.
근데 반수는 일 학년 일 학기 끝나고 공부 시작한다는 얘기 아니에요?
그렇죠. 네, 근데 요 워딩이 합쳐지면
끔찍한 혼종이 되는 거지. 무휴학이면 일 학년 일 학기부터 공부를 시작하는 건데 왜 반수라는 말을 붙이냐고.
예.
그럼 무휴학 재수라고 해야지.
예, 정정하겠습니다. 무휴학 재수예요, 여러분들.
근데 이 질문을 하신 분이 난 일 학년 일 학기는 그냥 쳐놓을 거고 일 학년 이 학기는 대학을 다니면서 깔짝깔짝 한번 해보겠다 이런 거일 수도 있잖아.
아, 그럼요.
좋게 생각합시다. 뭐 무휴학 재수건 뭐 무휴학 삼수 네 마음대로 하시고요.
상황이.
근데 이거는 자신을 과대평가하는 거죠.
네. 죄송합니다.
자기가 너무 멋진 인간인 거죠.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 너는 아마 안 될 거예요. 누군지 모르겠지만.